십칠 일 치러지는 수능 영어듣기평가 시간의 항공기의 이착륙이 전면 통제됩니다. 국토부는 십칠 일 오후 한 시 오 분부터 사십 분까지 삼십오 분간 비상항공기를 제외한 모든 항공기의 이착륙을 금지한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시간에 비행 중인 항공기는 지상으로부터 삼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곳에 대기해야 하고 항공편 운항 시간도 영어 듣기 평가 시간 앞뒤로 조정될 예정입니다. 이번 조치로 제주항공에서는 국내선 스물네 편의 운항 시간이 변경될 예정이고 항공사들은 이용객들에게 변경 시간을 안내할 방침입니다. 서귀포 해상에서 발생하는 해양 오염 사고가 증가세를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서귀포 해양경찰서에 따르면 지난 이천이십 년 한 건이었던 서귀포 지역 해양 오염 사고는 지난해 일곱 건, 올해는 열네 건 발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올해 어선 좌초 사고 등 선박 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해 해양 오염 사고가 크게 늘어난 것으로 분석됩니다. 해양 오염물질을 무단으로 배출하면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숲을 보전하는 데 기여한 숨은 공로자 발굴 작업이 시작됩니다. 사단법인 제주생명의 숲과 JIBS는 십오 일 업무 협약을 맺고 제주 지역 산림 환경을 개선함으로써 숲을 보전하고 환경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한 숨은 공로자를 발굴해 제주 생명의 숲 대상 시상식을 공동으로 개최하기로 했습니다. 제주 생명의 숲 대상을 통해 양기관은 시민과 함께 나무를 심고 숲을 가꾸기 위한 시민 참여 홍보 활동 등을 추진하게 됩니다. 제주자치도가 상장기업 육성을 위해 백억 원대 규모의 펀드를 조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오영훈 제주도지사는 십오 일 제주자치도의회 본회의 시정연설을 통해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기 위해 사 년간 백억 원 규모의 펀드를 조성해 상장기업이 제주 경제를 키울 수 있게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대구와 제주, 광주권 지역 혁신벤처 펀드에 삼 년간 육십억 원을 출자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밖에도 무주택 서민과 청년 세대 내 집 마련을 위한 주택 공급을 공공 분야 중심으로 바꾸고 토지는 공공에서 소유하고 주택만 분양하는 토지 임대부 분양주택을 처음으로 추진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를 알아봤습니다.